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건강 레시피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면역력과 장 건강, 다이어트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슈퍼 채소 요리들이에요. 일. 방풍나물 된장 무침. 재료 방풍나물, 된장, 참기름, 다진 마늘, 깨소금. 조리법 방풍나물을 살짝 데친 후 된장, 마늘, 참기름, 깨소금을 넣고 버무리기. 효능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개선, 풍부한 식이섬유로 장 건강에 도움. 이. 미나리 두부 볶음. 재료 미나리, 두부, 마늘, 간장, 올리브오일. 조리법 두부를 큐브로 썰어 올리브오일에 살짝 볶고 미나리를 넣어 간장과 마늘로 간하기. 효능 간 해독에 도움, 항산화 효과, 단백질 보충. 삼. 무청 된장 스프. 재료 무청, 두부, 된장, 대파, 다시마 육수. 조리법 육수에 두부와 무청을 넣고 끓인 후 된장을 풀어 마무리. 효능 저칼로리 식사, 장 건강 증진, 비타민 에이씨 섭취. 사. 케일 사과 샐러드. 재료 케일, 사과, 호두, 올리브오일, 레몬즙, 소금. 조리법 케일과 사과를 한 입 크기로 썰고 올리브오일과 레몬즙으로 가볍게 버무린 후 호두를 토핑. 효능 항산화 효과, 면역력 강화, 식이섬유 풍부. 오. 민들레 잎 두부 스무디. 재료 민들레 잎, 두부, 바나나, 아몬드 밀크. 조리법 재료를 모두 블렌더에 넣고 곱게 갈아 마시기. 효능 면역력 강화, 변비 예방, 단백질과 비타민 보충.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건강 요리 하나씩 실천하면 매일 활력과 건강을 채울 수 있어요. 오늘 저녁 맛있고 건강한 한 끼로 몸을 챙겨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한 습관의 시작입니다.